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썰입니다. 김웅과 조성은 씨의 통화 녹취 파일이 복원이 되면서 고발사주 의혹은 새로운 국면을 맞았습니다. 특히 녹취 파일에서 언급된 윤석열의 이름과 한동훈의 검언유착 사건이 언급된 부분은 윤석열과 한동훈, 김웅, 손준성의 연결고리를 완성시키는데 결정적인 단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녹취 파일이 복원이 되자 이 사건을 제보했던 조성은 씨는 녹취 파일에 윤석열의 이름이 거론된 것에 대해서 조만간 정보공개 청구를 통해서 가능한 시점이 오면 전부 공개하겠다라고 말해서 국민들의 궁금증을 풀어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조성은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녹취록 내용을 공개함으로써 누군가에게 망신을 줄 수 있고 누군가한테는 통쾌함을 줄 수 있지만 정보가 공개됐을 때 힘을 잃을 수도 있다. 다만 수사가 저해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진실에 도달하려 다양한 선택을 할 생각이다. 수사가 약간 더뎌지거나 시기가 너무 부적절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면 저도 많은 선택을 할 수 있다라고 말하면서 공수처나 검찰 등의 수사가 자신이 생각하는 결과와 다를 경우에 추가 조치가 있을 것이라는 취지의 말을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공수처나 검찰에서 제 식구 감싸기를 하려 한다거나 또는 사건을 뭉개려 한다면 그때는 가만히 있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아우, 기백이 정말 좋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이 녹취록에 느닷없이 등장하는 것이 바로 검언유착 사건입니다. MBC 보도에 따르면 김웅은 조성은 씨와의 통화에서 한동훈의 결백을 주장을 했습니다. 특히 이동재가 검찰 고위 간부와의 친분을 과시하며 제보자 X에게 들려줬다는 목소리는 한동훈 대역이라면서 다른 사람의 목소리라고 단정지어서 말했습니다. 타임라인을 보면 MBC가 검언유착을 첫 보도한 것이 3월 31일이었습니다. 그리고 4월 1일 대검은 검사장에게 확인한 결과 제기된 의혹을 모두 부인했다라고 법무부에 보고를 했죠. 이에 추미애 장관이 4월 2일에 대검의 1차 보고가 미흡하다면서 다시 진상조사를 지시를 했습니다. 이에 MBC는 법무부의 진상조사 지시 하루 만에 검찰 출신의 야당 후보였던 김웅이 한동훈 측 입장을 적극 대변을 하면서 기자들에 대한 고발을 추진했다는 의혹이 제기된다라고 보도를 했지요. 수상한 곳이 한두 곳이 아닙니다. 자, 이런 일련의 수상한 정황들을 살펴보고 계셨던 추미애 장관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채널A 사건 수사와 재판은 제왕총장 윤석열 휘하의 감찰 방해 그리고 수사 방해에 의한 부실 기소 및 부실 공소 유지, 이에 따른 부실 재판으로 이어졌다. 검찰은 한동훈 휴대폰을 신속하게 포렌식하고 공수처에 이첩해 제대로 기소하게 해야 할 것이다. 첫 번째, 청부고발 관련 통화 녹취에 채널A 검언유착 사건에 관한 중요 증거가 발견이 됐다. 조성은 씨에게 김웅이 채널A 사건에서 한동훈은 관련이 없다며 결백함을 적극 주장했다고 한다. 그런데 김웅은 어떻게 제보자 X에게 들려준 목소리가 한동훈의 목소리가 아니고 대역의 음성, 즉 다른 사람의 목소리라고 단정지어서 말할 수 있었을까? 김웅이 범정 손준성으로부터 들었다라면 손준성으로 하여금 김웅에게 그런 변명을 전달하게 한 사람은 누구일까? 한동훈이 기획한 것이 아니라면 설명되기 어렵다는 점이다. 채널A 진상조사위는 이동재 기자가 제보자 X에게 한동훈의 목소리를 들려주고 난 후 문제가 생길 것 같자 3월 23일 한동훈과 목소리가 비슷한 법조팀의 기자를 대역시켜 녹음한 뒤 다시 제보자 X에게 들려주고 녹음하겠다는 계획을 확인한 바 있다. 대역 녹음 시나리오를 실행에 옮기지는 못했지만 문제가 터지면 비슷한 다른 사람의 목소리였다라고 둘러대기로 모의한 정황으로 보이는 것이다. 이런 계획을 아는 것은 이동재와 가까운 한동훈의 연결고리가 없다라면 정당에 소속한 김웅이 한동훈이 아니고 대역인 다른 사람 목소리이고 따라서 한동훈은 결백하다고 조 씨를 설득할 수 없는 것이다. 두 번째, 당시는 법무부 장관이 채널A 검언유착에 관한 진상 확인 지시를 내린 직후였다. 검찰 출신 김웅이 정당 관계자에게 한동훈의 결백 논리를 설명한 것은 검언유착에 더 나아가 검언정 유착인 것이다. 정당으로 하여금 진실을 덮고 정쟁으로 만들어 총선거 직전에 선거에 영향을 미치려 한 검찰과 언론 야당의 정치 공작인 것이다. 세 번째, 한동훈에 대한 신속한 수사가 필요하다. 이동재에 대한 1심 무죄 재판은 윤석열 검찰의 감찰 방해, 수사 방해, 그로 인한 부실한 수사와 마지못해한 억지 공소 유지 때문이다. 그래서 죄는 없지 않으나 무죄라는 희한한 1심 판결이 나왔다. 참으로 개탄스럽다. 네 번째, 무너진 사법정의 저 추미애는 그대로 묵과하지 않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결국 답은 간단합니다. 한동훈의 휴대폰이 모든 해답의 열쇠입니다. 검찰이 포렌식을 못하는 것이 아니라 안 하고 있는 이유가 그 안에 핵폭탄 매머드급 내용들이 들어있다는 것을 다 알고 있기 때문인 것이죠. 어쩌면 지금쯤 상당한 오염이 되지는 않았을까 하는 의구심도 생기는 부분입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이 고발 사주 의혹과 관련해서 공수처의 고소인 조사를 마치고 나온 열린민주당 황희석 의원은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고소사건과 관련해서 공수처에 출석해서 고소인 조사를 받았다. 나에게 던지는 질문 내용과 성격으로 볼 때 수사는 상당히 진척된 느낌이다. 조사 내용을 일일이 언급하는 것은 수사 대상인 윤석열과 그 일당들에게 좋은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라 뭘 물었는지 그리고 뭘 대답했는지에 대해서는 생략을 하겠다. 내가 경험하거나 알고 있는 사실과 내가 판단하고 생각하는 모든 것을 다 이야기하고 나왔다. 마지막으로 할 말이 있으면 해달라기에 공수처가 왜 생겼고 사명이 무엇인지 깊이 새기고 정치적 고려 없이 사실을 밝혀 다시는 검찰총장이라는 자가 청부 고발, 셀프 수사, 셀프 기소하는 전 근대적인 일이 없도록 하는데 일조해달라고 말하고 나왔다. 청부 고발은 조선의 첫 사유를 일으킨 유자광이 벌이던 음모와 폐악질을 그대로 닮았다. 남이장군과 김종직이 화를 입었지만 유자광이 어떤 최후를 살았는지 잘 생각해보기 바란다 라며 윤석열 패거리들을 후려쳤습니다. 사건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마는지 윤석열은 지금 한창 대선놀이에 빠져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는 듯 보입니다. 오늘 국힘당에서는 대권주자들의 2차 컷오프가 있었죠. 최종 후보 4인으로 윤석열, 홍준표, 유승민 그리고 원희룡이 안착을 했는데 예상했던 그대로입니다. 자, 4강이 확정된 후에 윤석열은 페이스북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가 정치 참여 선언한 지 100일이 지났습니다. 지난 100일은 제 인생에서 가장 긴 100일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낯선 정치권의 문법에 적응하기가 생각보다 어려웠다는 것을 고백합니다. 최종 후보 결정을 한 달 앞둔 지금 저 자신부터 성찰의 자세를 갖겠습니다. 라고 입을 털었습니다. 자신의 망언들을 정치 문법 적응이 어려워서 그랬답니다. 대한민국 누구나 똑같은 한글을 쓰며 사는데 당신만 한국말을 이해 못하고 사시는 겁니까? 그건 문법 적용이 어려웠던 것이 아니라 원래 수준이 그것밖에 안 되었던 겁니다. 정치 문법이 따로 있습니까? 상식이나 사회 통념에 한참 못 미치는 그 수준이 문제였던 것이죠. 남자 박근혜라는 말이 딱 어울리는 이유이기도 한 것이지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